안녕하세요. 공태현TV 태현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
그럼 영상 시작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나구야.
네.
딱 그시겠다. 이부장 있느냐?
네?
짤까? 딱 그시기 함께 했다. 이부장이 맞다, 이 말이요.
이 부장님이요? 아, 이 부장님.
잠깐만. 나가 그 시기인디.
네.
그 시기 함께, 이부장하고 그 시기 함께. 그 시기 하라, 이 말이지. 그 시기 함께 저기 짝, 저짝으로다가 그 시기 해버려라.
아, 네. 아, 그 시기, 거시기?
그 시기 해버려.
아, 그 시기. 뭐 어떡하라고요?
잠깐만. 아구야, 아구야.
아,
나가 있잖여.
네, 네.
잠깐만 어쩌지? 내 그 이부장
네.
있어?
이 부장님 계시죠?
이부장하고 그 시기 하는 사이라니까. 어메 어쩔까? 야가 또 이해를 못한게.
아, 잠시만요.
어메 나가 그 시기한 사람이라 이 말이여. 그랑께 그 시기한 자리를 그 시기에 해보라라 이 말이지.
네. 아, 그 시기한 자리에 그 시기 해달라는 말씀이세요?
그라제 그라제 그라제. 어메 이자야 좀 대화가 되는구만.
아,
어메
잠깐만요. 근데 제가 이 부장님이랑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어메 얼른 해보라. 어메 아따 그 시기 함께.
예, 이 부장님, 저 그 거시기 손님 찾아오셨는데 혹시 거시기 하신 분 아십니까?
응, 그 시기 함께. 그 시기 함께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꺼지시라는데요.